이렇게 앉아서 어디가 한번 앉아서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음식을 먹으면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짜잔, 박우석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괜찮은 이제 식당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제가 여기가 어디냐면 이렇게 보시면, 자, 바로 이제 여기 앞에가 이제 시계탑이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에코 가는 이제 길입니다. 자, 주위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이제 한인촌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에 여기 바로 총총입니다. 총총. 자, 이제 여기가 거의 한 두 필지에 이제 이 옆에 공간까지 하면 한 세 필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은 이 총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건물이 이뻐요. 자, 총총 보이시죠? 이렇게 가보시죠. 짜잔. 여기도 이제 홀이 있네요. 옆에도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밤 8시가 넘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인테리어 깔끔해요. 지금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이렇게 보시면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자, 코로나 풀린 지 지금 한 3일밖에 안 돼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총 방 7개, 홀 하나에 있고요. 4층 건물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보시면 이렇게 카운터입니다. 카운터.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주방 좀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한번 볼까요? <laughs> 아, 살짝, 뒤에, 여기 옆에도 주방이 있고, 이제 뒤에도 이제 주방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뭐예요, 사장님? 아, 피자. 아, 이게 피자 그 만드는 오븐기구나. 어우, 오.
이제 여기 보시면 튀김기, 이제 덕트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주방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화덕이 있고요. 그다음에 냉장고가 이렇게 있네요. 자, 이 주방을 지나가면 이제 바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자, 이제 2층을 올라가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2층, 3층은 이제 이렇게 똑같아요. 2층도 이제 구조물하고 다 똑같다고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은 이제 홀, 그 다음에 3층은 현재 이제 기숙사로 쓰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인테리어 해놨습니다. 은은하게 여기서. 야, 여기 화장실이고, 대형 TV가 있고요. 이렇게 앉아서 어디가 한번 앉아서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음식을 먹으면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다른 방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에어컨이랑 전체 이제 인테리어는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각 방에 화장실이 다 있습니다. 사장님, 이게 뭐예요? 온풍기예요? 선풍기예요?
냉풍기요.
아, 냉풍기.
얼음을 넣고 시원한 바람 나옵니다.
얼음 넣고. 아, 냉풍기가 이게 전체 각 방에 다 있나요?
아, 냉풍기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laughs> 제가 사진 찍은 곳이 이거 하나구나.
그 밖에 손님이 좀 계신데
자, 아, 여기 손님이 있으니까 제가 나중에 이제 한번 올려드릴게요.
손님 죄송한데요.
자, 이쪽 방에는 이제 베란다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손님이 있어요. 지금 손님이 있어서 제가 크게 사진을 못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실이 있네요. 어떻게 3층 보여줄 수 있어요? 3층입니다. 3층인데 여기는 이제 현재 이제 사장님이 같이 침실 기숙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넓고 괜찮은데요, 여기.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